첫인상의 중요성과 스피치 이미지메이킹. 이 영상은 비디오스튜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첫인상은 단 몇 초 만에 결정됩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말하기도 전에 이미 상대방에게 많은 것을 전달하고 있죠. 오늘은 첫인상의 중요성과 스피치를 통한 이미지 메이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우리는 처음 만난 사람을 평가하는데 단 삼 초가 걸린다고 합니다. 이 짧은 시간 동안 우리의 외모, 몸짓, 태도 등이 상대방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스피치는 단순히 말을 잘하는 기술을 넘어 자신의 이미지를 적극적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목소리의 톤, 말하는 속도, 그리고 명확한 발음은 청중에게 당신의 자신감과 전문성을 전달합니다. 첫인상을 강화하고 스피치를 통해 긍정적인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 다음의 팁을 고려해보세요. 첫째, 옷차림과 외모에 신경 쓰세요. 당신의 스타일은 당신의 개성과 전문성을 반영합니다. 둘째, 명확하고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말하세요. 이는 청중에게 당신의 메시지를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긍정적인 태도는 사람들이 당신을 기억하게 만들고 당신에 대한 인상을 더욱 좋게 합니다. 첫인상과 스피치를 통한 이미지 메이킹은 단순히 좋은 인상을 남기는 것을 넘어 개인적이고 전문적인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공유한 팁들을 실생활에 적용해보세요. 또한 첫인상을 개선하기 위한 추가적인 실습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몸짓 언어 연습, 거울 앞 연습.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몸짓, 표정, 그리고 자세를 관찰하며 조정해보세요. 자신감 있는 자세와 긍정적인 표정이 중요합니다. 비디오 녹화, 자신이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하는 모습을 녹화해보세요. 몸짓 언어나 표정에서 개선할 점을 찾아보고 더 자신감 있고 친근하게 보이도록 연습하세요. 이. 대화 기술 향상. 소통 스킬 워크숍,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워크숍이나 세미나에 참여하세요. 명확하고 자신감 있는 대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롤플레잉, 친구나 동료와 함께 첫 만남 상황을 연습해보세요. 다양한 상황에서의 대화를 연습하며 청취와 질문하는 스킬을 개선하세요. 삼. 외모 관리. 퍼스널 컬러 및 스타일 컨설팅. 자신에게 잘 어울리는 색상과 스타일을 알아보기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옷차림이 자신감을 향상시키고 좋은 첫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그루밍 습관, 깔끔한 헤어스타일, 네일 케어, 피부 관리 등을 통해 자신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세요. 사. 자기개발. 책과 팟캐스트, 자기개발 책이나 팟캐스트를 통해 자신감을 높이고 긍정적인 사고 방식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는 대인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명상과 긍정적 사고. 정기적인 명상을 통해 마음을 진정시키고 긍정적인 사고를 실천하세요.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첫인상을 개선하는 것은 일회성 노력이 아닌 지속적인 자기 개선 과정입니다. 자신에게 잘 맞는 실습 방법을 찾아 지속적으로 연습하고 개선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그루밍과 개인 위생 유지를 통해서 이미지 메이킹을 더욱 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건강하고 자신감 있는 일상생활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다음은 이를 위한 실용적인 팁을 제공합니다. 일. 기본 위생 습관 강화. 매일 샤워하거나 목욕하여 몸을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손을 자주 씻고 특히 식사 전이나 화장실 사용 후에는 반드시 손 씻기를 실천하세요. 개인 위생용품은 공유하지 않으며 칫솔, 면도기 등은 정기적으로 교체하세요. 이. 피부 관리. 매일 선크림을 바르고 피부 타입에 맞는 클렌징 및 보습 제품을 사용하세요. 주 십이 회 각질 제거를 실시하여 피부를 매끄럽고 건강하게 유지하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는 피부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하루에 팔 잔 이상의 물을 마시세요. 삼. 구강위생관리. 정기적으로 치과 검진을 받아 구강 건강을 확인하세요. 설탕이 많은 음식과 음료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하세요. 사. 머리카락과 손톱 관리. 적절한 간격으로 머리카락을 자르고 두피와 모발에 맞는 샴푸와 컨디셔너를 사용하세요. 손톱과 발톱을 깨끗하고 단정하게 유지하며 정기적으로 손톱 깎기를 실시하세요. 너무 자주 매니큐어나 페디큐어를 하지 않아도 손톱과 발톱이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관리하세요. 오. 옷차림과 개인 소지품 관리. 옷은 항상 깨끗하고 단정하게 입으며 주기적으로 세탁하세요. 옷차림은 계절에 맞게 조절하고 체온 조절에 유의하세요. 개인 소지품은 정기적으로 청소하고 정돈하세요. 육. 규칙적인 운동. 규칙적인 운동은 신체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에 최소 삼십사 회, 각 세션당 삼십 분 이상의 활동이 좋습니다. 운동 후에는 반드시 샤워를 하여 땀과 먼지를 제거하세요. 이러한 그루밍과 개인 위생 팁을 일상에 통합하면 더 건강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개인 위생은 단순히 외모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과 타인에 대한 존중의 표현입니다. 당신의 첫인상이 빛나는 순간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나요? 프리젠테이션에 대한 더 많은 정보와 팁을 원하신다면 저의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세요.
A I Google Innovator Microlearning.
이지영 교수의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again.
이 동영상은 비디오스튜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